많이 먹어, 많이. 오늘 고생 많이 했으니까.
누나, 저 지금 다리에 감각이 없어요. 이거 맞아요?
괜찮아. 푹 자고 일어나면은 괜찮아져.
저 지금 막 손도 떨리는데? 이거 왜 안 멈추지?
더 기분 탓이야. 얼른 먹어, 얼른. 이따 한 잔? 오늘 같은 날 일찍 자면 안 되는 거 알지? 이따 달려야 되니까 많이들 먹어도. 아, 너 아까 김지웅이랑 어디 갔다 왔길래 그렇게 오래 걸렸어? 뭐 좋은 데라도 찾았어?
그냥 뭐 자전거 타고 마을 한 바퀴 돌고 그리고 낮잠도 자고.
낮잠? 밖에서?
응. 왜?
아니, 너 낮잠 같은 거 되게 한심하게 생각하잖아.
여행 왔는데 뭐 어때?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지.
글쎄, 너는 막 여행 다니면 일정 빠듯하게 해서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지 않나?
그때그때 달라. 누구랑 가느냐에 따라서 다르고.
여행 많이 다녔나 보다 너.
뭐 적당히?
어? 전화 온다.
전화.
형, 아버지한테 전화. 어? 뭐야, 이거 영상통화인데?
음.
아버지 이런 거 다 할 줄 알아?
뭐 이런 거 한 적 한 번도 없는데?
아, 그럼 뭔 일 있는 거 아니야? 빨리 받아봐봐. 응.
응. 아니, 신호가.